어? 안녕 얘들아, 나는 08 인프피 최예린이라고 해. 만나서 반갑고 잘 부탁피스. <laughs> 어? 이제 첫 수업 시작이구만. 인생네컷 수업? 아, 스사. 에? <laughs> 얘들아, 스티커 사진 몰라? 아니, 나만 알아? 자, 먼저 포토시그니처 한번 볼게. 일단 여기는 프레임이 되게 다양한 것 같아. 두 개만 봐도 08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나 08 맞아. 여기 이 친구들 이거 쿠로미 머리띠 쓴 거 완전 내 취향이야. 두 번째는 하루필름 한번 볼게. 하루필름이 때깔이 다르다고 내가 들었었거든. 하늘 색깔 이 배경이 진짜 인기가 많대. 아, 딱 요즘 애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물론 나도 요즘 애들이라서 이런 거 좋아. 포토 시그니처랑은 조금 다르게 약간 프레임이 완전 심플해. 얘들 너무 예쁘다. 얘들아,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자, 세 번째는 인생 네컷인데, 자, 인생 네컷은 네컷 사진의 완전 원조라고 할 수가 있잖아. 프레임이 되게 다양한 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 이 노란색 프레임, 나 완전 노란색 완전 좋아하거든. 너희 알아? 알아둬. 알겠지? 나랑 친해지려면? 네 번째는 포토이즘인데, 포토이즘 프레임은 좀 이런 필름 사진 그런 느낌? 너희 필카 써봤니? 안 써봤다고? 누가 써봤을까? 조금 힙한 느낌이 되게 강해. 애들 옷부터 확실히 다 약간 거무죽죽해. 포토이즘은 약간 레트로하면서 힙한 그런 감성이 조금 있는 것 같아. 이런 거 좋아해? 자, 이 정도로 다 봤고, 그러면 나 실습 갔다 올게. 실습 피스? 짜잔! 나 친구랑 같이 이거 갔다 왔는데 한번 한 개씩 내가 다시 알려줄게. 자, 먼저 포토 시그니처인데 여기 프레임이 귀칼이 있더라고.
오.
오! 총 6컷을 찍었는데 엄청 구리지도 않고 엄청 좋지도 않은 그냥 약간 중간 느낌? 여기 포토 시그니처 가보니까 머리띠랑 안경이 엄청 많더라고. 근데 난 굳이 끼지 않았어. 왜냐고? 탄지로랑 투컷을 찍고 싶은 마음에 잡다한 액세서리 필요 없거든. 완벽하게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돼. 이번엔 포토이즘인데 포토이즘!
1번 잘 났고, 그거 잘 났고.
여기는 완전 웜 톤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나 완전 누런 거 보여? <laughs> 여기서 더 찍고 싶어가지고 옷도 일부러 약간 무채색으로 맞춰서 입고 갔었거든. 내가 입은 옷이랑 포토이즘이랑 제일 잘 어울렸던 것 같아. 약간 simple is best. 블랙으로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 여기 국룰이야.
우린 시크하지 않고 힙하게 잘 나온 것 같아.
진짜 킹 받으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얘들아, 인생 네컷 진짜 옛날에 많이 찍지 않았냐? 진짜 오랜만에 가니까 느낌이 다르더라고.
인생 네컷. 아, 이건 앞에서 선택해야 되는구나.
화질이랑 조명이 조금 아쉽긴 했어. 근데 확실히 인생네컷이 원조라서 그런지 최고실? 막 연예인들이랑도 되게 콜라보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 덕질하는 친구들 여기 가서 꼭 한번 찍어봐야지. 안 그래 안 그래?
저희는 하루필름에 가고 있습니다. 와, Good.
자, 이번에 하루필름인데 하루필름은 다른 네컷 사진들에 비해서 뭔가 되게 화질이 되게 좋게 느껴져.
이거 하나랑 이거 뿌이 하는 거랑. 오! 이쁜데?
파랑파랑하게 이렇게 찍혀가지고 웜 톤도 쿨 톤으로 만들어준다는 그 마법. 그런데 <laughs> 하루필름 들어가면 이제 큰 거울 있잖아. 친구들이 이렇게 서 있는데 여기서 은근한 기싸움이 조금 있다? 화장 고치면서 약간 내가 더 이쁜데? 하루필름 찍으려면은 약간 마음의 준비도 같이 하고 가야 된다는 점 얘들아 잊지 마. 알겠지? 그럼 이 중에서 내가 가장 좋았던 네컷 사진을 한번 골라볼 건데 어떤 거일까나? 하루필름. 예! 하루필름이 제일 잘 나와가지고 솔직히 난 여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얘들아. 알지 알지? 내 마음 알지? 오늘 수업의 한 줄 요약! 기싸움에서 이겨야 내 컷을 건진다. 자, 얘들아 기싸움 제대로 하고 와야 돼. 알겠지? 얘들아 기바다가. 오늘 수업 숙제는 내가 쇼츠로 올릴 테니까 꼭 봐줘야 돼. 우리 다음 수업 때 봐. 안녕. 안녕 피스.